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나스닥 마이너스 3.07% 공황 확정, 증시 반전 트리거는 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4월 17일 목요일 시간입니다. jordan777.com에서 매뉴얼과 함께 자산을 10년에 10배, 20년에 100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창에 jordan777.com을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매뉴얼을 더 이상 운영하지 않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연준 풋 기대 날린 파월, 채권 올라가고 주식 달러 급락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3.07%, S&P 500 지수는 2.24%, 다우존스 지수는 1.73% 떨어지며 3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메뉴시입니다. 나스닥 3.07% 하락했으며 공황 확정되었습니다. 증시 반전 트리거는 특히 나스닥은 어제 마이너스 3%가 떴고요. 한 달에 4번 이상 뜨면 공황이 되는데 이제 4번이 되었으니 공황이 확정되었습니다. 2025년은 관세 위기의 해로 기억될 것입니다. 어제의 하락 원인은 엔비디아의 H20 칩을 미국 정부가 대중 수출 제한 대상으로 발표하면서 급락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충격의 여파가 나스닥 선물을 끌어내렸죠. 이후 시장은 파월에게 좀 더 비둘기파적인 멘트를 기대했지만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라는 말로 시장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그러자 파월 발언 이후 나스닥은 다시 급격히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장막판에 매수세가 강해지며 4% 넘게 빠지던 나스닥을 밀어올려 마이너스 3%대 초반까지 끌어올렸습니다. 파월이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이라는 멘트는 당연합니다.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파월은 지금 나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관세 여파로 오히려 물가가 오를 가능성이 높은데 선제적으로 금리를 내릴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금리를 내리려면 실물 경제가 침체로 가야 하는데 아직 그런 조짐은 없습니다. 그러니 파월은 당연한 멘트를 한 것이죠. 주가는 얼마나 떨어져야 할까요? 추가적인 악재만 없다면 나스닥은 앞으로 박스권에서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떨어지면 헤지펀드가 채권을 내다 팔 것이고 그 채권 금리가 오르고 채권 금리가 오르게 되면 주식과 국제시장이 동시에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채권 금리가 오르면 트럼프 풋이 나와 증시를 받칠 것이고요. 다시 불확실성으로 떨어지면서 증시는 박스권을 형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미국채 10년물 금리를 봐야 합니다. 미국채 10년물 금리는 약 4.5% 찍은 후 4일 내내 하락했습니다. 4.5%가 아주 의미 있는 숫자입니다. 이때 트럼프 풋이 나왔습니다. 4거래일이죠. 4거래일. 어제 종가는 4.285%입니다. 그러나 오늘 미국채 10년물은 상승 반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다시 채권금리가 오르기 시작한다면 트럼프는 다시 풋을 준비해야 합니다. 즉 시장 친화적인 멘트를 내놔야 할 것입니다. 아마도 시장 친화적인 멘트는 스마트폰, 컴퓨터 등 전자제품을 중국 관세에서 배제한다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지금 백악관으로 빅테크의 로비가 엄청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중국을 제외한 모든 나라들에게 석 달간 관세 유예 조치가 나왔다가 가짜 뉴스라고 하면서 시장이 오르다 폭락한 적이 있죠. 그러나 며칠 후 석 달간 관세 유예 조치는 트럼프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확인됐고요. 나스닥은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그러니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올라 트럼프 정부가 스마트폰 관세 유예 조치를 발표할 트리거로 보인다는 것이죠. 이런 면에서 애플이 엔비디아보다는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애플은 엔비디아처럼 중국에 둘 다 종속되어 있긴 하지만 국가안보에 심각한 영향을 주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 관세 유예를 해주면 물가는 떨어지면서 미국에 좋은 영향을 주는 반면 엔비디아의 GPU는 인공지능 패권을 중국에 넘겨줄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조치가 나오려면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4.5% 가까이 올라야 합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스마트폰 관세 유예 조치가 나오면서 시장은 다시 슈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오르니 나스닥 선물이 상승하고 있는 중이죠. 나스닥은 지난번 관세 유예 조치 전까지 떨어졌던 15,000선 밑으로 떨어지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즉 큰 악재만 터지지 않는다면 하방이 막혀 있다고 봐야 합니다. 15,000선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트럼프 풋도 연준의 풋도 없는 공포가 지배하는 세상이었죠. 그러나 트럼프 풋을 확인한 이후 시장은 다를 것입니다. 나스닥이 떨어지면 트럼프 풋을 기대하면서 저가 매수가 들어올 것이고요. 시장은 15,000선 밑으로 가기 전에 지수를 끌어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시장에서는 더 많이 떨어지기를 하염없이 기대하기보다는 적당히 떨어지면 주식에 올인하고 앞으로 오르기를 기다리는 것이 최선입니다. 공포에 사로잡혀 있기보다는 주식수를 늘려야 하는 것이 전략입니다. 박스권에서 떨어지면 오르고 오르면 또 떨어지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다고 주식 팔고 오른다고 또 주식 사다가는 계좌가 녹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스마트폰 관세 유예 조치가 나오면 지난번 90일 관세 유예 조치처럼 시장은 다시 슈팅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을 반전해서 다시 상승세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연준 의장 파월의 금리 인하와 QE와 같은 발언이 나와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트럼프의 관세 협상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고요. 그러나 트럼프의 관세 협상이 길고 지루하게 이어지는 만큼 쉽게 끝나지 않을 것이고 악재와 호재가 나온다고 해도 박스권에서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판을 뒤집을 무언가가 바로 연준 의장 파월의 금리 인하 QE입니다. 만약 이 조치가 나온다면 증시는 관세는 이미 선반영되었다 이러면서 신경 쓰지 않고 통화 팽창이 기대돼서 오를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QE는 경기 침체를 선제적으로 대응한다면서 발표할 것이고요. 이것이 증시가 상승세로 반전하는 제2의 트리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말뚝을 박는 것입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의를 들으시거나 동영상 밑에 rebalancing 말뚝 박기 댓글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1등에 투자하면 매년 25%의 복리로 10년간 10배, 20년간 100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나스닥 마이너스 3.07%의 공황 확정, 증시 반전 트리거는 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